네, 상주 이장님 농장입니다. 카트에 카트. 아, 지금 이제 참깨가 먼저 한 조생종은 많이 다 됐어요. 지금 이제 카트 해가지고 한번 터는 작업을 하고, 중간에 떨어진 거는 당연히 수확을 했고요. 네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한번 털고 또 탈곡기 한번 놓고 이렇게 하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네, 지금 현재 카트, 그러니까 묶었던 줄을 지금 이제 카트 하면은 다 떨어지겠죠. 떨어지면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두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. 예, 이렇게 두드리면 위에는 들깨망이 있고요. 밑에는 이제 참깨망이 있습니다. 그 위에는 여기 보시면 파란색이, 위에는 이제 어, 찌꺼기 큰 게 걸러지고요. 밑에는 이제 참깨만 남게 됩니다. 네. 이상입니다. 이렇게 준비하고 하면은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